여러분 안녕하세요, 히르입니다. 오늘은 브롤스타즈를 할 건데요. 일단 콜프 레벨로 니타 쓰겠습니다. 여기 브리볼이라고 하루마다 맨날 이 맵이 바뀌는데 오늘, 오늘, 오늘은 축구네요. 저 공을 잡으면 됩니다. 와, 축구하는데 이렇게 때리네. 저는 일단 애들을 좀 때리고, 오고, 어이구, 야, 공 가져가지 마. 안 돼. 아, 골 넣었습니다. 저분이. 안 돼. 아, 죽어버렸네요. 아, 이 공을 막기만 하면 되는데. 오케이, 하러러 돔님. 어, 발리. 발리 캐릭터 좋은데, 저는 아직 발리를 얻지 못했습니다. 아, 공을 빨리 뺏어야 되는데. 가라, 너는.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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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패배하였는데요. 캐릭터 좀 바꿀게요. 브로를, 브로를 콜트, 브로를 콜트로 브롤볼 가겠습니다. 축구? 축구 한번 떠봅시다. 오늘 축구 한번 떠보자고요. 두바이거지. 오케이. 어. 아, 죽었네요. 빨리 부활.
어... 아, 일본 사람도 있나? 일본 사람인가? 우리나라 사람. 아, 아, 저기 골키퍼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제가 골키퍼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골키퍼 하겠습니다. 골 안 넣히게 골키퍼. 어, 빨리 가라. 오케이. 골키퍼가 있어야죠. 골키퍼가 있어야 되는데, 일단 저대, 제가 골키퍼잖아요. 골키퍼니까 공격, 공격, 아, 맞다. 난 니타 아니었지? 어. 가라. 아, 여러분, 제가 여기 골 넣는 데를 만들어버렸습니다. 아, 예. 오케이. 아, 오케이가 아니야. 아, 빨리 부활 골키퍼, 골키퍼. 얘들아, 골키퍼. 야, 왜, 얘들아, 왜? 왜, 이 박스 다 부숴놨니, 얘들아. 아, 얘들아. 님들, 지금 큰일 났는데. 근데 왜 공이 축구잖아요, 님들. 이거 축구인데 왜 배구공이? 아, 골프야. 아, 안 돼. 야, 야, 공, 공 뺏기지 마. 어, 제발, 제발. 어, 님들. 화이팅! 아, 제발. 안 돼. 오, 오, 살았다, 살았다. 근데 졌네요. 여러분, 축구 잘할 만한 친구를 데리고 옵시다. 축구 잘할 만한 애가, 네, 제가 골키퍼잖아요. 다시 니타로 바꾸겠습니다. 일단 처음에는 공격수 가다가, 처음엔 공격수 가다가, 뭐, 그 다음에, 네. 일단 처음에 공격수 가다가, 여기 필살기 쓸 수 있을 때, 음, 갑시다. 어, 저기 첼시 있네.
오, 안 돼, 안 돼. 야, 자책골 넣지 마. 아, 저기 제시가 구멍 뚫어놨네요. 나도 니타야 친구야. 오, 골 넣, 골 넣었습니다. 공팔이오님 잘했고, 음, 오케이. 공팔이오님이 또 골 넣었습니다. 우리 팀 승. 공팔이오님 덕분에 골 넣었네요. 어, 니타. 나하고, 어, 상자 깡. 상자 깡 하겠습니다. 셀리, 콜트. 마음에 드는 애가 안 나왔네요. 콜트 끼고, 네, 쇼다운, 듀오. 아이고, 듀오 가겠습니다. 브롤스타. 여기 상자가 있으면 무조건 깨야 됩니다. 난 부숴야 됩니다. 이거, 이거 상자 까면은 번개 모양이 나오잖아요. 번개 모양이 피를 회복 그겁니다. 피회복. 도윤님, 어, 김준혁님, 저기 백기노님, 불님, 불님. 아, 도윤님 제발. 도윤님. 아, 도윤님. 아깝게도 도윤님이 살아남지 못했네요. 저 팀만 두 명 했으면 되는데. 아, 도윤님은 저랑 하기 싫었나 보네요. 자, 플레이. 다시 듀오 가겠습니다. 아이고.
플레이어를 찾는 중이래요. 지금 부를 친구들님이, 님들님이 다섯 명 왔네요. 그리고 샌드위치, 샌드위치 먹는 거. 저는 이쪽고 샌드위치님이 다 먹네요, 멍게를. 어이구, 다이노밀크? 다이노밀크님이 저기 있는데, 어, 어, 오, 도망가야 되는데. 아, 어이구, 죽. 다이노밀크가 아니라 타이거님한테 당했네요. 그거. 발리. 브롤 발리. 안 돼. 아, 죽었네요. 아, 아이고. 아, 부활했나요? 아, 했네요. 오케이. 어, 지금 필살기 쓸 수 있는데요. 아, 필살기 지금 쓸 때가 아닌데. 아, 필살기는 위험할 때 쓰겠습니다. 아, 타이거. 진짜 발리 저것에. 진짜. 어, 아, 맞았네요. 어, 샌드위치님이 당했네요. 아, 욕심 부리면 안 되는 거야. 아, 이, 이 위 했습니다. 이 등. 어디 샌드위치? 같이 안 하네요. 아, 샌드위치님은 저랑 하고 싶지 않나 봐요. 이거, 이번엔 누구야? 이름 뭐야? 저랑 같은 콜트. 어, 아이고, 저기, 저기 있네요. 어, 또또또.
오케이. 요즘 브롤이 유행이라는데. 아이고, 어, 저기 저와 같은 콜트님이, 콜트 캐릭터가 있네요. 우와. 일단 아이템 먹어주고, 어, 여기, 아, 저거, 저기 돈가스 있잖아요. 돈가스인데, 배그하는 분은 알, 여기 돈가스가 있잖아요. 배그하는 분은 알 건데, 뭔가, 그, 뭐라고 해야 돼? 자기장, 그래. 자기장 같아요. 자기장 같은 돈가스입니다. 음, 토큰 보상, 수인 점수 십육, 랭크업 십, 합계 이십육. 나가겠습니다. 오케이, 트로피 올라고요. 음, 잼그린. 아, 그냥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대장. 대장은 무슨, 저루랑 대장님이 있네요. 대장 발리? 그래. 발리. 발리 브롤이니까 대장이라고 해줄게. 아, 아, 진짜 대장 같지가 않아. 아, 죽었어. 아, 당했네. 와, 대장. 벨라모드. 대장 또 당했네. 발리한테. 대장 왜 이렇게 많이 죽어. 아, 아, 아이고, 콜트, 저기. 필살기. 숨어서 쓰겠습니다, 필살기. 아, 제가 아직 일 킬도 못했거든요. 오케이, 지금이다. 어, 아, 어, 대장님이 잘 못해주시네요.
와, 저기 누구 있나? 있네요. 아, 필살기 쓴 줄 알았는데. 하... 필살기. 어, 지금? 오케이, 일 킬 했습니다. 아, 일 킬하고 죽네요. 이거야. 아, 없네요. 여기 있나? 없고. 아, 빨리. 누구야? 그렇게 많이 갖고 있는 사람. 빨리. 아. 어, 나가겠습니다. 제 브롤은 셀리랑 셀리, 니타, 콜트, 엘프리모, 포코입니다. 어... 뭐야? 뭐야? 잠깐만요. 어. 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음, 뭐, 네, 일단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그러면 안녕.